오늘은 필리핀에서 두리안이 제일 저렴한 도시 다바오의 재래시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바오TV 오랜만에 유튜브를 업데이트하네요. 오늘의 주제는 다바오의 재래시장 방문과 저의 생존 소식입니다. 한국도 물가가 올라 미쳤다 하지만 필리핀 살인적 인플레이션과 전체적 인건비 상승, 저처럼 벌어서 먹고 사는 교민 입장은 정말 허리 휘어집니다. 열심히 일하는 만큼 노력에 보답하듯이 더욱 힘들어지는 필리핀 생활입니다. 얼마 전에 방문한 너무 비싼 현지마트입니다. 식구가 많거나 같이 밥 해먹을 사람이 많으면 저렴한 재래시장을 이용하겠지만 저는 10년 이상 혼자 아님 같이 일하는 한국 실장님과 회사 가드와 함께 하더라도 대부분 식사를 배달이나 외부 식당을 이용하였습니다. 간혹 고기 야채가 필요하다면 조금 비싸더라도 S&R마트나 SM 등의 일반 슈퍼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재래시장 갈 시간에 일을 하던지 차라리 잠을 더 자거나 쉬는 게 더 이득이라 생각했었지만 요즘 오르는 물가에 한 푼이라도 아껴보려 냄새나고 누추한 재래시장을 자주 가고 있습니다. 방케로한 시장을 방문하며 야간에 출출할 때 재래시장에 있는 식당을 종종 방문합니다. 다바오는 깡촌으로 밤 12시만 되면 모든 문을 닫기에 야식을 먹을 곳이 거의 없습니다. 있다고 해도 졸리비, 맥도날드, 차오킹 같은 대형 프랜차이즈 식당만 있는데 그런 프랜차이즈들과 비교하면 이곳의 가성비는 정말 좋은 편입니다. 현지 친구랑 마지막으로 이곳 방문이 거의 7, 8년 전으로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지만 다시 방문해보니 늦은 시간이지만 손님도 꽤 되고 지금 부통령 예전 젊은 사라시장 같이 찍은 걸 보니 이 식당 오래되고 유명한 곳인가 보네요. 불랄로 한 접시와 가지 3개, 조그만 오징어 두세 마리, 밥 3덩이, 콜라 3개에서 약 300페소 정도 지불하였습니다. 300페소는 하나 7,000원대로 저렴합니다. 시장 안에 위치해 있어 상인들과 장보러 오는 손님들이 많을 것 같았는데 다들 술 마시고 2차로 해장하러 오거나 근처 콜센터 직원들이 많은 것 같아 손님들의 나이도 생각보다 젊어 보였습니다. 불랄로는 한국의 갈비탕과 비슷한 필리핀 음식입니다. 맛보다도 시장 아니라 그런지 고기를 왕창 쏟아 넣어서 아무리 먹어도 고기가 줄지 않습니다. 이 식당은 불랄로와 현지 음식이 많은데 저같이 로컬 바닥 삶을 살고 있는 게 아닌 일반 관광객이 맛보기 힘든 음식입니다.
자, 이제 배를 채웠으니 원래 목적인 시장을 봐야겠죠. 저는 주중에는 일을 해서 방문하기 힘들고 보통 주말 새벽 3시쯤 재래시장을 방문합니다. 차가 덜 막히고 주차가 낮보다 편한 이유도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 시간쯤 고기들이 들어오고 해체 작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때 직접 골라 원하는 부위 바로 끊어달라 하면 됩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일반 마트에서 삼겹살 살 돈으로 소고기를 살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파는 고기와 비교하면 고기질이 당연히 떨어지지만 생각보다 먹을 만합니다. 주요 부위인 등심 안심은 1kg에 400에서 500페소로 만원 정도 하며 갈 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스팸 한 통에 현지에 200페소 약 5,000원인데 비슷한 가격으로 재래시장 오면 소고기를 사 먹을 수 있습니다. 이날 쇠고기만 약 3kg 구매했습니다. 원래 과일, 야채, 소고기만 사러 왔지만 저 돼지 해체하려고 하길래 삼겹살 300g만 달라고 할까 하다 소고기를 너무 많이 산 것 같아서 참았습니다. 삼겹살 해체 1kg도 아니고 300g 달라 하면 아마 욕을 하겠죠. 야채 과일은 일반 마트보다 대략 반값으로 대부분 과일들이 키로당 1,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1kg당 수박 30페소, 망고스틴 60페소, 람보탄 50페소, 파인애플 40페소, 두리안도 40페소 정도로 정확히 기억도 안 나고 계속 가격이 변하네요. 필리핀 전 지역에 비해 다바오가 두리안 망고스틴이 산지라 저렴합니다. 좀 아는 척을 하고 싶어 두리안 뿌야 품종으로 달라고 해서 그 자리에서 곧바로 먹었습니다. 두리안 괜히 들고 가면 차와 집에 냄새날 수 있는데 냄새가 엄청 고약한 거 다들 아시죠? 파인애플도 곧바로 먹을 거면 이렇게 직접 깎아도 줍니다. 양파만 안 사면 각종 야채 한 봉지 다 해서 100페소쯤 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양파가 키로당 거의 2만원까지 올랐다 최근에 조금 떨어졌지만 아직도 양파 값이 예전에 비해 비쌉니다. 현지 오래 살았다 하면 맛있는 과일이나 맛있는 식당 잘 선택할 것 같은데 물론 다바오 짬밥이 있기에 당연히 잘합니다. 그냥 가장 비싼 거 사시고 가장 비싼 레스토랑 가시면 됩니다. 10년 이상 살아도 저도 잘 모릅니다. 물론 보라카이나 유명 관광지는 당연히 반은 깎는 게 정석이지만 이곳처럼 외국인이 적은 필리핀 시골은 시장에 어차피 가격은 붙어 있거나 좀 돌아보면 대충 알게 됩니다. 한국 관광객분들 현지 마사지나 골프를 치거나 호텔에서는 팁을 남발하면서 필리핀 재래시장 오시면 사기나 바가지 쓰는 거 아닌가 하며 불쌍해 보이고 남루한 상인들에게 꼭 깎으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필리핀 서민 일당으로는 막도날드 빅맥 세트 하나 먹기도 빠듯하고 고기 1kg 사기도 힘든 필리핀입니다. 그렇기에 더 깎아야죠. 하루에 소나 돼지 몇 마리를 파는지 서민 몇백 명 일당이죠.
어디서 듣기론 이곳 방케로한 재래시장 조그만 가판 하나가 권리금 1 million 페소로 2,500만원이고 조금 좋은 곳은 권리금 1억 원 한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상인들 옷은 남루한데 오픈 준비할 때 고급 픽업 SUV 끌고 다닙니다. 웬만한 한국인 교민 사업가보다 잘 벌겠죠. 시장 봐온 고기로 사무실 일하는 중간에 회사 가드 강아지 목까지 해서 요리하였습니다. 다바오에 스테이크 파는 곳이 몇 군데 있지만 가격도 가격인데 엄청 질긴데 이게 더 맛있네요. 가지요리 영상 보다 생각난 건데 식당을 운영하시거나 대가족이면 몰라도 필리핀 처음 오신 분들이나 관광객분들은 재래시장 방문을 비추천합니다. 한국 재래시장과 비교하면 위생상태나 냄새가 역하고 제가 운영하는 다바오 사무실 청소를 도와주시는 아주머니께서 한국 요리는 못하시고 그나마 저희가 먹을 수 있는 요리는 현지어로 torta talong이란 가지 요리인데 야채 판매점에서 가지 살 때 생각나네요. 12 talong 달라고 했더니 전혀 못 알아듣습니다. 저도 한참 생각하다 dose라고 하니 알아듣고 주네요. 이처럼 시장 상인들과 영어로 대화가 간혹 힘들 때도 있으며 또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치안입니다. 다바오시가 두터르테 전 대통령 덕분에 아무리 치안이 좋다고 해도 외국인이 재래시장 방문하기에는 아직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호객이나 앵벌이 꼬마들이 들러붙고 저 날 방문했을 때 간만에 유튜브 동영상용 카메라를 들고 갔는데 10년 이상 거주한 저도 긴장되더라고요. 저같이 필리핀 밑바닥 삶이 아니시고 조금 여유가 되시면 가격이 비싸더라도 깨끗하고 안전한 S&R이나 SM 같은 일반 슈퍼마켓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너무 똑같은 업무 일상과 작년부터 시작한 번아웃 증상과 여러 핑계로 유튜브를 거의 포기했었는데 오랜만에 재래시장에 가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젠 저의 유튜브를 기다리시는 분도 없으실 듯한데 자주 올린다 약속은 못 드리지만 포기는 하지 않고 어쩌다 한 번이라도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제 다바오 현지 사업이 괜찮아지고 여유가 생기고 밑바닥을 탈출하면 다바오 방케로한 재래시장도 그만 가며 더 깨끗하고 좋은 영상을 많이 올리기를 약속드리며 오늘 다바오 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